자, 들어갑니다. 1절의 이론형 문제 진로 이론, 그 다음에 1번의 홀랜드 이론의 4가지 기본 가정 중에 3가지를 쓰시오라고 했어요. 자, 4가지 기본 가정이라 그랬으니까 저는 4가지를 넣어드렸습니다. 자, 1번, 2번, 3번, 그 다음에 4번. 이 4가지 기본 가정인데, 거기에, 여기 지금 밑줄이 없죠. 밑줄이 없지만 책에는 밑줄이 있나요? 예, 밑줄이 있죠. 그 밑줄 부분들이 제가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밑줄이 있는 것들은 될 수 있으면 작성을 하세요. 자, 그렇다면 1번, 2번, 3번, 4번 중에 밑줄이 있는 것이 1번, 2번, 3번이잖아요. 그러면 세 가지를 쓰시오 하면은 1번, 2번, 3번 정도는 쓰셔라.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 여러분들이 혹시 네 가지 중에 세 가지 쓰라고 했는데 네 가지 쓰실래요? 그러면은 무조건 점수 안 줘요. 아, 하나 더 썼다고 해서 점수 주는 거 아닙니다. 여기서 원하는 대로 다섯 가지면 다섯 가지 써야 되고 세 가지면 세 가지를 써야 된다는 거, 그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홀랜드 이론의 기본 가정이 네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를 설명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홀랜드 이론 하면은 육각형 모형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개인, 환경, 적합성 모형이라 합니다. 그 다음에 홀랜드의 인성이론이라고 하죠. 여러 가지의 이야기가 있어요. 자, 이 육각형을 조금 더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6가지의 성격 유형이 나오죠. 이 성격을 영어로 personality, 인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성이론이라고 말을 쓰기도 하고요. 육각형의 현, 탐, 애, 사, 진, 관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현실형, 탐구형, 예술형, 사회형, 진취형, 관습형입니다. 자, 현실형, 아, 영어도 쓸까요? 리, 아, 세, 크입니다. 자, 현실형, realistic, 그 다음에 탐구형, investigative, 여기가 붙어야 돼요. invest, 그 다음에 예술형, artistic, 그 다음에 사회형, social, 진취형, enterprising, 그 다음에 관습형, 컨벤셔널. 그래서 RIASEC, 이니셜만 딴 겁니다. 아, 6가지 성격 유형은 이렇게 설명될 수 있다. 이거 쓰실 수 있겠죠? 영어 안 써도 됩니다. 영어까지 쓰실 필요 없고. 자, 현탐의 사진관을 외우시고 여기 보지 마시고 말씀하세요. 시작. 현실형, 탐구형, 예술형, 사회형, 진취형, 관습형으로 6가지 성격 유형을 설명할 수 있다. 이 정도는 쓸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작업환경이 나옵니다. 여기 나오네요. 작업환경, 환경, 환경 여기 있습니다. 작업환경은 시작. 현실형, 탐구형, 예술형, 사회형, 진취형, 관습형으로 분류되는 6가지 유형 중에 하나로 분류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아, 개인의 성격도 이거, 그 다음에 작업환경도 이것으로 분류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 녀석과 이 녀석이 어떻게 돼요? 네, 잘 맞아떨어지면 우리가 이것을 무엇이라 하죠? 그게 바로 일치성이라 한다. 네, 뒤에 나올 겁니다. 세 번째, 사람들은 자신에 맞는 직업환경, 작업환경을 찾는다라고 했습니다. 자, 나 사회형이야. 그러면 사회형 직업을 찾는다는 거죠. 나 진취형이야. 그러면 진취형의 작업을 찾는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여기서 끝내시지 말라는 거예요. 너무 너무 짧다 그럴 때는, 그랬을 때는 이걸 좀 써주는 게 좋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즉 사람들은 자신의 기술과 능력을 발휘하고 태도와 가치를 표현하며 자신에게 맞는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직업환경, 작업환경을 찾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녀석을 설명해 준 게 그 다음이죠. 부연이라고 보면 돼요. 아울러 환경도 사회적 상호작용과 구인 선발 과정 등을 통해 환경에 맞는 사람을 찾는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게 하나, 이게 둘이죠. 사람들은 자신에 맞는 직업환경, 작업환경을 찾고 환경도 구인을 할 때 이 환경에 맞는 사람을 찾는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이것을 둘로 이렇게 연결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돼요. 하실 수 있죠? 이 세 가지 정도는 충분히 쓰실 수 있어요. 이게 따로따로 아니죠. 개인, 환경, 연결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니까. 1번, 2번, 3번에 별표 쳐놓으시고요. 자, 이제 4번 들어갈게요. 4번. 개인의 성격과 환경이 서로 상호작용하여 행동으로 나타난다. 개인의 성격 유형과 잘 맞는 환경이 무엇인지 안다면 진로 선택, 근속기간, 직업 전환, 성취, 직무 만족 등과 같은 중요한 결과를 예측할 수 있을 것이다.
4번 지문 같은 경우는 자, 봐요. 이 두 가지가 서로 상호작용을 해서 이게 바로 행동으로 나타난다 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문장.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은 성격 유형과 잘 맞는 환경이 무엇인지를 개인이 알았어요. 알면 그걸 선택하겠죠. 진로 선택하고, 그 다음에 근속기간 길겠죠. 그 다음에 직업 전환이 이루어지겠죠. 아, 이전에 내 직업은 내 성격이 안 맞았어. 그러면 직업 전환하겠죠. 잘 맞는 것에. 그 다음에 성취감 있겠죠. 4. 그 다음에 만족감 높으겠죠. 이와 같은 중요한 결과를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을 겁니다. 되셨습니까? 홀랜드는 개인 환경 적합성 모형을 생각해 주세요. 그걸 생각해 주고 현탐의 사진관 리아세크를 생각해 주면 이것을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자, 하실 수 있습니다. 1번 정리했고 2번 들어갑니다. 자, 2번은 홀랜드의 문제입니다. 자, 1번, 2번이 홀랜드고 3번은 누구죠? 갓프레드슨입니다. 홀랜드의 문제는 그리 많이 출제되지는 않더라고요. 자, 두 번째 홀랜드 이론은 5가지 주요 개념이 있습니다. 5가지 주요 개념 중에 4가지를 설명하고 활용 방안에 대해서 기술하라 라고 했습니다. 자, 주요 개념의 4가지. 1. 차, 정치계. 저는 이렇게 외워요. 제가 될 수 있으면은 여기 수험서에다가 암기법을 거의 다 써드렸거든요. 근데 제가 이것은 놓쳤어요. 1차 정치계가 안 보이죠. 이걸 써주시면 됩니다. 자, 암기법은 다 써드리려고 노력할 거예요. 1차 정치계. 이름 뭐냐? 이게 치니까 이건 일관성입니다. 일관성. 그 다음에 차. 넘겨볼게요. 이 변별성이 차별성입니다. 변별성이 차별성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정은 뭐겠어요? 정체성입니다. 그 다음에 치는 뭐겠어요? 치. 치, 치. 여기 있네요. 일치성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계측성이란 게 있었죠. 계측성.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암기해야 하나씩 나열할 수 있어요. 1, 차, 정, 치, 계 이렇게 외웠어요. 동의어 들어갑니다. 이게 동의어가 변별성이었어요. 변별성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아, 홀랜드 이론의 5가지 개념은 1차 정치계, 이렇게 외우시라고요. 우리가 암기할 게 앞으로 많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타이틀을 놓고 외워야 돼요. 1차 정치계를 외웠는데 이게 어디에 있는 건지 모르면 안 되죠. 말짱 도루묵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외우라? 홀랜드의 5가지 주요 개념은 1차 정치계 앞에 타이틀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연결이 돼서 외워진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정리가 됐죠? 자, 주요 개념의 일치성, 일관성, 변별성, 정체성, 계측성, 그리고 마지막에 활용 방안이 있습니다. 여기 활용 방안을 쓰라고 나와 있잖아요. 사람들이 요걸 놓쳐버려요. 요걸 안 써버리면 부분 점수만 받아요. 만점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4가지를 설명하고 또는 5가지를 설명하고 활용 방안을 써라 그러면 활용 방안이 마지막에 딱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들어갑니다. 제가 일치성과 일관성을 붙여놓은 이유는요, 요 두 가지 혼동하지 마시라 이거예요. 그래서 붙여놨는데 제가 앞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죠. 개인의 성격과 작업 환경이 적합할 때 좋다. 이게 뭐냐면 일치성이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게 바로 이거예요. 그게 이거예요. 개인의 흥미 유형 또는 성격 유형과 비슷하거나 정체성이 있는 환경 유형에서 일하거나 생활할 때 일치성이 높아지게 된다라고 했어요. 이걸 그림으로 설명하면 이거죠. 개인. 이게 유사라고 하죠. 환경. 이거는 당연히 작업환경, 직업환경이 되고, 이거는 개인의 흥미라든지 뭐예요? 성격. 이랬을 때 일치도가 높다, 일치성이 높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하셔도 돼요. 요걸 이제 풀어 쓰는 거죠. 이걸 풀어 쓰는 겁니다. 개인의 흥미 유형. 우리가 이제 홀랜드 이론에서 차용해서 갖고 온 게 스트롱 흥미 검사잖아요. 스트롱 흥미 검사. 이거 나중에 SII, 스트롱 흥미 검사가 또 시험에 루틴으로 잘 깔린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스트롱 흥미 검사는 홀랜드 이론을 차용하는 것이니 홀랜드가 또 흥미와도 연관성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신의 흥미 유형과 비슷하거나 정체성이 있는, 정체성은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환경 유형에서 일하거나 생활할 때 일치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일관성은 뭔지 아세요? 아시죠? 일관성은 리, 아, 세, 크. 리, 아, 세, 크. 일관성은 뭐예요? 인접. 뭐라고요? 인접. 뭐라고요? 인접. 인접한 것. 성격 유형 중에 인접한 것은 일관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상담사가 S형이 많아요. 그래서 SE 인접돼 있죠. SA 인접돼 있어요.
그러면 SR은요? SR은 인접돼 있지 않죠. 그래서 이거는 일관성이 낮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개인의 흥미 유형들 간의 유사성을 나타내는 것으로, 흥미 유형들 간의 유사성. 그러니까 요 녀석과 요 녀석이 유사성이 있고 요 녀석과 요 녀석이 유사성이 있다는 거죠. 요 녀석과 요 녀석은 유사성이 낮아요. 육각형 모형에서 인접, 동그라미, 인접한 쌍들은 다른 유형의 쌍들보다 공통점을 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관성이 높을수록 개인은 진로나 직업의 결정에서 안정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일관성이 높을수록. 자, 우리가 이제 진로를 결정한다라고 하잖아요. 인접해 있으면 우리가 결정하는데 훨씬 더 안정감이 있어요. 진로를 결정함에 있어서. 우리가 상담사가 S, E, A, C. 자, S가 사회형, E가 뭐예요? 진취형, A가 뭐예요? 아티스트, S, E, A, S, S, E, A 다 인접해 있잖아요. 이랬을 때 바로 여기 나온 대로 일관성이 높잖아요. 지금 이 세 가지는 일관성이 높기 때문에 진로 결정의 안정성이 높아지죠. 진로 결정의 안정성이 높아진다. 만약에 반대로 해볼까요? S가 있고요. 그 다음에 R이 나와버렸네요. 어떤 사람의 검사 결과가 SRI가 나왔다고 가정해 봅시다. S, 이걸로 할까요? S, 그 다음에 R, 그 다음에 I예요. 이 녀석은 인접해 있지 않고 대각선에 있어요. 따라서 이런 사람은 어떤 것을, 어떤 진로를 결정하지 안정감이 떨어지겠죠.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는 어떤 것을 결정하지 고민스럽겠죠. 그래서 안정감이 더 떨어지는 거예요. SEA보다는. 그래서 이 마지막 부분을 설명 좀 해드렸습니다. 일치성과 일관성 아시겠죠? 세 번째 들어갑니다. 변별성입니다. 자, 변별성의 다른 말은 뭐라고요? 차별성이라 했어요. 차별성. 개인의 흥미를 정의하는 정도를 설명해주는 개념으로 여기서 가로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에 분명한 차별성이 있을 때 잘 변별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저는요, 기계 다루는 거 싫어요. 좋아하지 않아요. 그건 뭐죠? R.
R, 현실형이 엔지니어들이에요. 그래서 아, 현실형하고는 안 맞구나 이거죠. 나는 다른 사람하고 이야기하는 거, 봉사하는 거, 이타심 이런 게 높아요. 그럼 이건 사회형이라는 거죠. 그래서 S하고 대비되는 것이 뭐냐면 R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좋아하는 것이 이거라면 싫어하는 것은 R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랬을 때 분명한 차별성이 있을 때 잘 변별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어떤 내담자가 있어요. 내담자하고 상담해 봤어요. 홀랜드 검사도 해봤어요. 그런데 이분이 바로 저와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아까 같이. 아, 저는 뭐 기계 다루고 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R이 낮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은 아까 말한 대로 봉사하고 헌신하고 상담해주고 도와주는 거 이런 것들 잘한다, 좋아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또 S가 높아요. S가 높고 R이 낮으면 이것은 차별성이 생긴 거죠. 정확하게 본 거예요. 그래서 분명한 차별성이 있을 때 변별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개인의 흥미를 정의하는 것이죠. 당신의 흥미 이거네요 라고. 이것은 선호하지 않고 이것을 선호하시는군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정체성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체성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이제 정체성은 앞에 개인과 환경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개인과 환경 두 가지를 설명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개인에 대한 정체성도 있을 것이고 환경에 대한 정체성도 있겠죠. 오케이. 자, 개인의 세모치고요. 개인은 자아 정체감이라든지 목표라든지 흥미라든지 재능에 대해 얼마나 명확하고 안정되어 있는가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개인에 대한 정체성이란다. 우리가 보통 정체감 하면 자아정체감을 말하죠. 예를 들어서 나라는 존재는 과연 누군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확실한 답변, 대답을 할 수 있는 것이 자아정체감이 형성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의 목표의식은 어떤지, 여기에 나온 대로 자기의 흥미나 재능은 어떤지, 거기에 대해서 명확하고 안정되게 형성이 돼 있다면 이 개인에 대한 정체성은 잡혀 있다, 형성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가 환경이죠. 우리가 보통 환경은 직업 환경이거든요. 그래서 직업적인 환경이어서 조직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조직. 이 조직의 투명성이나 안정성이나 목표나 일과 보상의 통합, 이런 것으로 규정되는 것이 바로 환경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모든 걸 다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개인에 대한 정체성과 직업환경에 대한, 작업환경에 대한 정체성이기 때문에 개인의 정체성의 내용에서 어떤 부분들이 들어가죠? 오케이. 자아정체감도 들어가고 개인의 목표도 들어가고요. 흥미와 재능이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이 환경에 대한 부분들은 조직과 연관성이 있다. 조직은 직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직은 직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직장이 과연 일과 보상에 대해서 얼마나 통합이 잘 돼 있느냐, 이 조직의 목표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조직의 목표가 얼마나 잘 형성돼 있느냐, 조직이 안정적이냐, 이런 것들이 바로 이 환경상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개인과 환경 두 가지로 정체성을 설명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인데요. 앞으로 잠깐 넘어갈게요. 자, 앞으로 넘어가면 이 정체성이라는 말이 여기 있었잖아요. 정체성이라는 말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정체성이 있는 환경 유형에서 일한다 라고 하는 것은 뭘까요? 오케이. 나의 정체성과 환경의 정체성이 있는데 그러한 정체성이 있는 환경에서 일을 할 때 우리가 일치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하나 들어보면 개인의 목표가 있고 조직의 목표가 있잖아요. 그러면 개인의 목표의 정체성과 직업적인 측면의 조직의 목표성이 일치한다. 그러면 일할 맛 나죠. 일 잘하겠죠. 이러한 것들이 바로 이제 일치성과 연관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앞에서 정체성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5번인데요. 계측성이에요. 계측성. 좀 말이 어렵죠, 여러분. 계측이라는 단어가 말이 어려운데 계측성의 개념은 바로 이거예요. 육각형 모형에서 유형 간의 거리가 있어요. 유형 간의 거리가 있는데 이 유형 간의 거리는 그것들 사이의 이론적인 관계, 상관성에 반비례한다라고 했어요. 이 반비례라고 하는 것들이 약간 중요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반비례 하면은 곡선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게 반비례입니다. y는 x분의 1이 반비례거든요. 이게 반비례 식인데 그러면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이잖아요. 유형 간의 거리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론적인 관계니까 여기에 관계, y에다가 관계를 쓰고 유형 간의 거리를 여기다 씁니다. 아까 우리 육각형 그렸다가 지웠는데 육각형에서 인접하면 거리가 가깝고요. 대각선에 있으면 거리가 멀어요. 자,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거리가 머네. 여기는 거리가 멀죠? 자, 거리가 멀면 관계는 어떻게 돼요? 이 관계는 아까 제가 상관성이라고 써드렸잖아요. 상관이 낮죠. 상관이 낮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리가 멀면. 그럼 해볼까요? S하고 뭐였는데요? R이었잖아요. S와 R은 유형 간의 거리가 멀어요. 대각선이니까. 이 두 가지의 관계는 상관성이 낮다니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는 뭐예요? 거리가 여기가 0.0이니까 거리가 좁아졌어요. 거리가 좁아졌다의 대표적인 사례가 뭐예요? S하고 E죠. S하고 E는 붙어 있어요. 인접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녀석은요, 네, 관계적인 상관성이 아주 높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